일본에서 계속되는 폭우로 인해 일본 전역에 피해가 속출되고 있습니다. 구 일 기준 현재 히로시마에서는 최대 이백칠십팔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고 있고 히로시마의 다양한 지역에서 하루 기준 이백 밀리미터가 초과하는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지난 구 일 히로시마시 아키치초에서 도로가 크게 무너졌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히로시마 티비에 따르면 꾸준히 피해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다. 비의 소리와 강이 불어나는 흐름은 정말 놀랄 정도다라고 전했는데요. 히로시마 지역 기상청은 십 일 동안 현지에서 번개와 함께 간헐적 폭우가 내릴 위험이 있을 거라고 말해 아직도 피해가 끝나지 않았다며 현재 히로시마 상황의 심각성을 전했습니다. 장마 기간이니 지속적으로 비가 내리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지만 현재 일본의 다양한 지역에는 이미 많은 비가 왔고 이로써 땅이 매우 느슨해졌기 때문에 산사태에 대한 대비를 철저하게 해야 한다고 일본 기상청은 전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최근 아타미 지역에서 폭우로 인해 산사태가 일어나 많은 사람들이 실종되었고 심지어 사망자까지 나와 일본인들은 한층 더 이번 폭우에 경계태세를 갖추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실종자 수색을 진행하던 아타미 지역에서는 이 상황에 도둑까지 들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와 일본인들은 경악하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즈오카 티비에 따르면 지난 구 일 오백 명 이상이 대피한 시즈오카현 아타미시의 재해 피해를 입은 지역에는 대피한 사람들과 많은 주택들이 빈 채로 있는데 이런 빈집에 도둑이 들고 있다고 밝혔고 이어 경찰이 이를 방지하기 위해 순찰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지역 주민에 따르면 심하게 무너져 집도 아닌 집에 도둑이 들어 피해 사례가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심지어 몇몇 사람들은 자원봉사자의 모습으로 자원봉사자들의 옷을 입고 마치 실종자를 찾기 위한 수색 작업을 하는 것 마냥 빈집털이를 하는 모습도 목격했다는 주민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일본의 현재 치안 상황은 매우 심각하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주민들은 나는 그것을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다. 나라면 절대로 그런 짓을 못한다라고 이야기해 충격받은 반응을 보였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대피소에서 매우 혼잡한 상황에 이 재앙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사람들의 안전을 가지고 빈집 털이를 하는 사람이 일본에서 나타나 일본인들의 실체까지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일본의 진짜 모습을 알고 있지만 반대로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일본의 이미지는 매우 깨끗하고 투명하며 치안도 좋고 경제적으로 매우 잘 사는 나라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이미지는 정반대라는 사실이 전해졌고 심지어 일본이 자신만만하던 치안 환경까지도 외국인들이 알고 있던 긍정적인 이미지랑은 정반대라는 사실까지도 밝혀진 것인데요. 이 밖에도 현재 일본 대피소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일들이 일본에서는 일상처럼 일어나고 있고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일본 정부에서라도 중심을 잡아줘야 하지만 일본 정부는 현재 올림픽 개최로 인해 더 심각한 상황이 초래되어 현재 일본의 상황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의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인 경찰부대를 보내달라며 일본의 경찰들은 믿을 수 없으니 임무에 충실하는 한국의 경찰부대를 보내달라는 황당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비열한 범죄가 일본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 그 사람의 실명과 얼굴 사진을 전국 방송에서 공개해주기를 바란다. 선진국 일본의 명성에 먹칠하면 안 된다. 세상이 어지러워 결국 우리 일본처럼 치안이 좋은 나라에도 저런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소식이 정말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본은 세계 최고의 치안 환경을 자랑하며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나라였는데 어떻게 저런 일이 벌어진 것인지 모르겠네요. 어떤 사람들은 자원봉사자의 모습으로 남의 집에 침입하고 빈집 털이를 하고 있습니다. 실종자를 찾기 위해 주인의 허락 없이 빈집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이용한 것이며 이는 명백한 범죄이기 때문에 당장 이런 일은 없어져야 합니다. 이쯤 되면 자원봉사자들을 비롯한 경찰 부대들도 믿지 못하겠다. 한국에게 한국 자원봉사자들을 보낼 때 한국 경찰 부대도 보내주길 바란다고 일본 정부가 꼭 전해줬으면 좋겠다. 왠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수색 작업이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아타미 지역은 온천 관광 명소로 유명해 숙박시설을 운영하던 집에는 귀한 물품들이 많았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노린 게 우리 일본 자국민들이었다는 게 너무 부끄럽고 실망스럽습니다. 아타미에는 돈은 많지만 경계태세가 낮은 노인들이 많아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자연재해라는 상황을 이용해 난민을 비롯한 그 주변 환경에 대한 절도 사건은 새로운 법을 만들어 엄중하게 처벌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벼운 처벌로 끝낸다면 누구든지 이런 상황들을 이용할 것이고 그것은 가족과 친구를 잃은 사람들에게 비신사적인 행위로서 정신적인 충격이 심하게 가해질 수 있습니다. 지진 당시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인들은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고 이런 시민의식은 옆나라 한국에게 분명 우리 일본이 밀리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일본이 한국보다 더 잘난 선진국이라는 이야기는 어디 가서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선진국 시민의식은 한국인들입니다. 우리는 외국인들에게 나타내지는 부분에만 신경을 쓰고 있고 한국인들은 이런 상황에 서로 돕는다고 들었어요. 너무 비교되는 두 나라 시민의식이고 한국인들이 진정한 선진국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은 인정하긴 싫지만 인정해야 합니다. 저 사람들이 잡히면 엄중한 처벌을 하길 바랍니다. 문제는 저 사람들이 과연 잡힐지가 의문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을 비롯한 경찰 부대의 옷을 어떻게 구했으며 그것을 본 경찰들은 왜 그들을 방치하는지 의문이 갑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기를 바란다. 일본은 선진국이기 때문에 그런 끔찍한 일이 생긴다면 이런 재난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의미이며 우린 지금껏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의 세금으로 월급을 준 것이다. 자연재해에 시달리는 지역에는 항상 도둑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들도 가난해서 그런 것일 수 있기에 용서해야 합니다. 어차피 우리 일본 국민들이며 그 마을 주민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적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상황의 피해 보상을 선량한 일본 시민에게 하는 것이 아닌 옆나라 한국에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방파제 역할을 해주고 있고 한국은 우리 덕분에 선진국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논리대로라면 일본의 범죄율은 결국 일본 자국민들이 하는 일이니까 용서를 해줘야 한다는 것인데 그것은 법을 가진 나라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드러나기 부끄러운 소식들이지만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더 많이 알려 이런 행동들이 선진국 일본 명성에 먹칠을 한다는 것을 그 사람들에게 깨우쳐 줘야 합니다. 그나저나 한국인들의 지원은 언제 오는 것인가? 한국에서는 지금까지 우리 일본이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를 겪으면 항상 도와주었는데 최근 들어서 우리에게 도움을 준 적이 한 번도 없다. 기다리면 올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한국도 코로나를 비롯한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피해가 심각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한국인들은 우리 일본을 항상 주시하며 우리에게 재앙이 생길 때마다 우리를 도와줬습니다. 이런 재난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종류의 사람들이 일본에 있다는 것에 나는 너무나도 충격받았다. 우리는 앞으로 그 어떤 일본인들에게도 친절을 기대할 수 없을 것이고 친절을 베풀면 오히려 상대방은 나에 대한 의심만을 품을 것이다. 저 빈집털이를 하는 사람들은 한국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우리를 위한 구조대원들을 보냈다던데 우리는 한 명 한 명 신분을 확인하고 정말 일본인이 맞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는 한국인들을 비롯한 외국인들이 저런 일을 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대지진 이후 거의 일본인이었습니다. 우린 한국의 도움이 간절한 상황이라 이런 한국인들의 심기를 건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에서 자연재해로 인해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들을 노려서 빈집털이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